안녕하세요, 열스입니다. 나스 콘텐츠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셨죠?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할게요. 쭉 이어갔었어야 됐는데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중간에 뚝 끊어먹고 이제 다시 이어가게 됐습니다. 죄송하고요. 앞선 영상에서 이 시놀로지 나스 세팅 방법, 뭐 RAID 나누기, 외부 접속하기, 뭐 port forward 등등 기본적인 세팅들 관련해서 영상들 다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아참, 또 하나, 어, 뭐 디엠이나 페메나 이메일로 나스 관련해서 질문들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이 헤놀로지와 관련된 질문들도 주시더라고요. 제가 아, 이렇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분명 이렇게 하면 되는 것들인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 나스가 아니라 헤놀로지. 오늘은 뭐 기본 세팅 이 탄 정도가 될 거예요. 그 전에 port forwarding 하실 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저는 이 공유기 통해서 수동으로 하는 방법을 좀 선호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서 공유기에서 설정하는 방법 소개를 해드렸는데, 디에스엠에 접속하셔서 클릭 몇 번만 하시면 라우팅 설정을 다 해줍니다. 그 방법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디에스엠으로 접속하신 다음에 제어판 누르시고요. 그리고 연결성에서 외부 액세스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디디엔에스라고 해서 저희가 외부에서 나스 접속할 때 사용했던 이 호스트 이름이랑 외부 주소랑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옆을 보시면 라우터 구성이라는 탭 메뉴가 있거든요. 얘를 클릭할게요. 화면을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나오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설정을 안 했으니까. 라우터 구성에서 생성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포트 전달 규칙 생성이라는 팝업 메뉴가 뜨죠. 여기에서 내장 응용 프로그램 선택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요, 제가 port forwarding 말씀드릴 때 소개해드렸던 그런 포트들, 넘버들 다 보여줄 거예요. 네, 그거 필요한 것들 다 선택하신 다음에, 내지는 전부 다 선택하신 다음에 활성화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생성된 라우터는 연결 테스트를 통해서 또 한번 확인을 거쳐주시면 됩니다. 다행히 연결 테스트 모두 오케이가 떴죠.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면 맥과 파일 공유라고 해서 맥에서 지원하는 에이에프피 파일 공유 프로토콜인 오백사십팔 번 포트도 자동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Port forwarding 하시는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외부 액세스에서 라우터 구성 클릭 몇 번이면 끝내실 수가 있습니다. 디에스엠에서 폴더부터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디에스엠 접속을 했고요. 여기에서 파일 스테이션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예시로 공일 비디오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폴더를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생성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폴더 생성, 그리고 새 공유 폴더 생성이 있어요. 폴더 생성은 말 그대로 기존 폴더의 하위단 폴더를 만드는 거고요. 새 공유 폴더 생성이 저희가 할 것들이죠. 자, 새 공유 폴더 생성을 누르면 공유 폴더 생성 마법사라고 나올 거예요. 공일 번 비디오에 이어서 공이 번, 포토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설명을 굳이 쓰진 않아도 되지만 사진 정도로 쓰고요. 여기서 폴더를 바로 생성하지 마시고요. 아래에 보시면 권한 없는 사용자에게 하위 폴더 및 파일 숨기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저는 얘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휴지통 활성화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게 처음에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반드시 활성화를 해 두시고 폴더를 생성해 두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모르고 지웠던 파일들, 이 휴지통에 다 들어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휴지통을 활성화 하시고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맥이나 윈도우에서처럼 휴지통이 하나로 모든 걸 관리하는 게 아니에요. 시놀로지 나스에서는요, 폴더별로 휴지통을 관리하고는 있어요. 휴지통을 활성화해 두시고요. 다음을 누를게요. 그런 다음에 암호화라는 옵션이 나와요. 이 폴더가 너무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프로야구 동영상이 들어있다. 이러면은 뭐, 네, 비밀번호를 걸어주시고 이름도 뭐 직바. 저는 로그인 단계부터 이중 인증을 걸어놨기 때문에 굳이 폴더까지는 암호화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바로 다음으로 넘겨줄게요. 자, 그럼 설정을 확인하시고요. 적용을 누르시면 권한 옵션에서 여러분들이 권한을 부여하시면 됩니다. 개인 사용자라면 본인 스스로가 관리자 권한이기 때문에 뭐 폴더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사용자들이 많을 경우, 특히 이제 게스트 계정을 좀 뿌릴 때에는 접근을 금지시킨다던가 내지는 읽기만 가능하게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권한을 부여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공일 번 비디오, 공이 번 포토라는 새로운 공유 폴더가 생성이 됐어요. 자, 이제 이 폴더들을 맥 그리고 윈도우에서 로컬 디스크처럼 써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맥에서 파인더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상단 메뉴에 보시면 이동이라고 있어요. 얘를 클릭해보면 가장 아래에 서버 연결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얘를 선택해도 되지만 저희는 그래도 똑띠들이기 때문에 Command K라는 단축키를 쓸 거예요. 서버 연결이라는 메뉴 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서버 주소랑 자주 사용하는 서버라는 란이 있어요. 감 오시나요? 서버 주소에 그냥 주소를 쓰면 안 되고요. 맥에서 지원하는 파일 공유 프로토콜인 에이에프피를 쓰실 겁니다. 그런 다음에 제 외부 접속 호스트를 쓸게요. 이름 그리고 암호를 입력하라는 난이 나올 거예요. 맥북 사용자 이름을 쓰는 게 아니라 시놀로지 그 나스 아이디를 여기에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암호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맥은 나의 keychain에 이 암호 기억이라는 옵션을 체크하시면 이후부터는 접속할 때마다 이 암호를 안 치셔도 됩니다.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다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만들어 놓은 폴더네요. 네, 맥에서 마운트해서 쓰고자 하는 폴더들 있죠. 이 폴더들을 전부 다 마운트 해도 되고요. 내지는 필요한 폴더만 마운트해서 쓰셔도 됩니다. 비디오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승인을 눌러줄게요. 전에 없던 공일 비디오라는 폴더가 데스크탑에 마운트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공유라는 메뉴 중에 마운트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비디오라는 폴더 마운트 표시가 나오죠. 필요에 따라서는 이 포토라는 폴더도 바로 마운트를 할 수 있어요. 클릭만 하면 바로 접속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마운트를 해서 로컬 디스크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제가 파일 하나 옮겨 볼게요. 그냥 우리가 일반 로컬 디스크에서 쓰듯이 그냥 복사가 되고 있어요. 맥뿐만 아니라 윈도우, 모바일, 어떤 기기가 됐든 어떤 장소에서 접속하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해당 폴더에 업데이트 되거나 삭제되는 파일들 바로 동기화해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맥에서 접속할 때는 디디엔에스 호스트 이름을 썼었죠. 그런데 윈도우에서는 서버 이름 플러스 공유 폴더를 쓸 겁니다. 외부에서 접속을 할 때는 디디엔에스를 사용하시고요. 로컬 접속 있죠. 그런 상황에서는 서버명 플러스 공유 폴더를 쓰시면 됩니다. 열수님, 저 서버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는 분들 디에스엠에 접속하시고 제어판에 들어가신 다음에 네트워크 일반 탭 메뉴를 보시면 서버 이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버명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좀 간결하게 써주시되 사용자명과 중복되지 않도록만 서버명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탐색기 여신 다음에 내 피씨 우클릭을 하시거나 내지는 상단 메뉴 중에서 컴퓨터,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을 선택하시면 해당 내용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에이치티티피 슬래시 슬래시 해서 작성해 주셔도 되고요. 역슬래시 역슬래시 서버명 그리고 역슬래시 폴더명을 명확하게 적은 다음에 접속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시놀로지 나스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올 거고요. 이를 입력하시고 접속을 하시면 해당 공유 폴더가 하나의 드라이브화 돼서 탐색기에 고스란히 자리하게 될 겁니다. 네트워크 드라이브로 쓰고자 하는 나스 폴더 하나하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도의 외장 하드나 유에스비 이런 거 필요 없이 맥이든 윈도우든 실시간으로 그 폴더를 통해서 파일을 공유하고 내려받 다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물론 여기에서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이어질 영상에서 멀티미디어 편 그리고 백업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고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바이! 로그인! 저는 로그인 더하기 아, 진짜 머리가 센가? 직박구리인가? <laughs>